잘한 거 하나씩만 하라 그러니까는 그렇고, 그 분야 실천 위원회로 실천을 하고 시험가에 단체 평가 내년에는 도민과 사랑하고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코로나19가 모든 삶을 일시정지시켰습니다. 백신이 개발되더라도 내년 이후까지 지금과 같은 일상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부터 안전과 건강을 지킨 것과 더불어 포스트 코로나 제주교육을 본격 준비하겠습니다. 첫째, 대면과 비대면 교육에서 나타나는 교육 격차 해소하는 데 모든 힘을 집중하겠습니다. 교육 격차가 나타날 수 있는 분야들을 살피면서 격차 해소를 위한 예산을 내년에 반영하겠습니다. 안전과 건강의 기반을 더욱 두텁게 하고 학습 복지를 확대하면서 가정과 공동체의 희망이 흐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자연과 놀이, 독서와 함께 성장하는 토대를 만들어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답을 찾는 교육을 실현하겠습니다. 기후변화 등을 반영한 환경과 생태교육, 4차 산업혁명 시대와 만나는 AI 등 정보교육을 본격 시행해 나가겠습니다. 전국 최초로 유치원 실내 놀이터 설비 기준을 개정하였습니다. 획일화되고 복제됐던 기존의 놀이터를 벗어나 제주의 자연과 다양한 놀이 속에서 아이들이 함께 성장하는 놀이터를 만들겠습니다. 이러한 방향성을 담아 구 회천분교를 제주의 자연과 생태체험 중심의 유아체험교육원으로 조성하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책과 친하게 지내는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어린이 도서관 건립을 완료하여 독서가 삶의 중심이 되는 교육을 뿌리내리겠습니다. 셋째, 과밀학급을 점차적으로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과대학교 모든 학생들이 등교 수업이 7월 6일부터 학교 자율에 따라 시행됩니다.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등교 수업이 될 수 있도록 학교 현장을 충실히 지원하겠습니다. 과밀 학급 학생 수를 점차적으로 줄이는 대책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코로나19로 누구보다 아이들이 힘듭니다. 아이들이 따뜻하게 존중받는 학교 현장을 실현하겠습니다. 표선고가 한국어 IBDP 인증학교로 지정되도록 지원을 집중하겠습니다. 한국어 IB 초중학교를 확대해 한 개의 질문에 100개의 생각이 존중받는 교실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위기에 놓인 아이들을 가까이 돌보고 치유하는 정서 치유 공간을 전국 최초로 제주의 학교에서 운영합니다. 정서 치유 공간을 안착하고 확대하면서 따뜻함이 충만한 학교 현장을 충원하겠습니다. 혐오와 차별 아닌 배려와 협력이 살아있는 인성교육과 민주시민교육을 충실히 펼치겠습니다. 다섯째, 교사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본연의 역할을 충실할 수 있는 교육중심 학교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교장 공모제를 확대 운영하여 다양한 전통이 공존하고 학교 자체가 살아있는 학교 현장을 실현하겠습니다. 악성 민원에서 <clears throat> 교사들을 보호할 수 있는 지원 기반을 더욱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필요하다면 학교 지원센터를 확대하여 학교 업무를 더 많이 과감하게 이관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아이 한 명 한 명이 존중받는 교육은 미래교육의 핵심 방향입니다. 아이들을 따뜻하게 품는 건 온라인 기기가 아닌 사람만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교육을 떠올릴 때 따뜻함일 수 있도록 경쟁보다는 협력, 서열보다는 배려, 성적보다는 행복이 살아있는 학교 현장을 실현하겠습니다. 지난 2년 제주교육에 많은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19로부터 아이들과 학교 현장을 지켜주고 계시는 의료 및 방역당국과 교직원, 학부모, 학생, 도민들에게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19는 여전히 국가위기 심각 단계입니다. 나를 지키고 가족을 지키고 공동체를 지키는 힘은 자발적인 협력과 연대입니다. 자발적인 협력과 연대를 굳건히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반드시 평화로운 일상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